어느 회사 직원들의 어느 날의 출근 시간은, 그럼 출근 시간을 이제 X로 잡아줄 거고요. 평균이 육십육 점 사, 표준 편차가 십오인 정규분포인데, 그러면 이날 출근 시간이 칠십삼 분 이상인 직원들 중에서 사십 퍼센트를 뽑겠다. 그러니까 좀 멀리 오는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 중에서는 사십삼 퍼센트, 사십 퍼센트를 뽑고, 가까운 칠십삼 미만인 직원들 중에서는 이십 퍼센트를 뽑아가지고 보면은 걔네들이 지하철을 이용하였다. 아, 멀리 오는 사람들 중에서는 사십 퍼센트, 그리고 가까운 사람들 중에서는 이십 퍼센트가 지하철을 이용하는데 나머지 직원들은 지하철이 아닌 다른 교통수단을 이용하는 거죠. 이날 출근한 회사들, 회사 직원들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한 명이 지하철을 이용하였을 확률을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아까 뭐라고 했냐면은 우리가 그 걸린 시간, 출근 시간을 X로 잡아주면은 얘는 평균적으로 육십육 점 사 분, 거의 한 시간이 넘게 걸리네요. 그리고 표준 편차는 십오라고 했거든요. 자, 그런데 좀 멀리서 오시는 분들 있죠? 그래서 우리가 X가 출근 시간이 칠십삼 이상인 애들 중에서는 사십 퍼센트, 영 점 사가 지하철을 이용하고요. 그리고 조금 가까운 데서 오시는 분들, 칠십삼 분 미만이 걸리는 아이들은 영 점 이, 이십 퍼센트만큼 지하철을 이용한다고 합니다. 이게 지하철 이용할 확률이거든요. 그러면 각각 이거 확률 구하면 되는데, 이 확률은 이 확률하고 서로 더해서 일이 되니까 어느 하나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한번 얘를 구해볼까 싶은데요. 자, 그럼 좋아. 만약에 그 출근 시간이 칠십삼 이상은 얼만큼이냐 확률이, 그러면 Z가 칠십삼에서 육십육 점 사를 빼고 십오로 나눠야 되거든요. 헐. 그러면은 위에가 말이야. 위에가 어, 너무나 고난도인데 칠십삼에서 육십육 점 사를 빼니까 뒤에서부터 빼면은 이, 어, 육 점 육이 되겠네요. 육 점 육이 돼요. 그래서 위에가 육 점 육이고 밑에가 십오가 되거든요. 그러면 십오분의 육 점 육이잖아요. 그러면 위아래를 삼으로 약분하면은 오분의 이 점인데 걔를 위아래 이를 곱해주니까 십분의 사 점 사가 돼서 영 점 사사가 되겠습니다. 이게 영 점 사사가 돼요. 계산하면요. 영 점 사사 이상일 확률 구하면 되는데 표준에서 여기가 영 점 사사가 나와 있을 거거든요. 그 안쪽이 영 점 일칠이네요. 얘가 영 점 일칠이니까 그럼 영 점 사사보다 큰 쪽은 영 점 오에서 빼면은 영 점 삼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알아냈어. 얘가 영 점 삼삼이야. 그러면 얘는 그 나머지니까 영 점 삼삼 뺀 나머지니까 일에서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어, 영 점 육칠이 되겠네요. 그럼 얘는 영 점 육칠, 두 개 더해서 하여튼간 일이 돼야 되므로 계산을 했어요. 그럼 곱하면요. 영 점, 소수점 세 개인데 삼, 사십이, 삼, 사십이니까 백삼십이가 되고 더하기 이것도 소수점 세 개인데 육십칠 곱하기 이 하니까 백삼십사가 되겠습니다. 두 개 더했더니 영 점 이육육이 정답이에요. 정답은 오 번입니다.